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자, 저희가 드디어 어, 총 팔십팔 개의 영상을 통해서 일 년에 끝내는 어, 구약관통을 마쳤습니다. 자, 오늘부터 어, 중간사 편을 시작으로 신약편 강의를 할 텐데요. 어, 일반 강의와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은 이 중간사 편에 조금 시간을 많이 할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간사 편을 따로 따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어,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역사 드라마를 성경 구약편 강의에 왔었는데, 에, 신약편과 중간사 편은 이 중간사 편을 이제 목요일에, 그리고 어, 신약편은 화요일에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두 개씩, 예, 하나씩 해서 중간사편 하나, 그리고 어, 신약편 하나, 하나는 목요일에, 하나는 화요일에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중간사편을 상당히 자세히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어, 구약편 이어서 우리가 따라왔던 이 컨셉은, 어, 성경을 어떤 역사드라마 컨셉으로 보는 것이다. 좀 기존에 봐왔던 뭐 신앙적, 어, 종교적인 컨셉, 아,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당연히 성경이니까 홀리한 책이죠. 그래서 신앙적으로 봐야 되겠지만은, 아, 그 기재에 깔려있는 역사적 배경을 이제 먼저 공부하는 이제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에, 세계사 그 역사, 아, 나누는 그 컨셉에 맞춰서, 어, 성경 스토리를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 이제 초기 청동기 시대 주전 삼천삼백에서 이천 년에 해당하는 시기, 이게 이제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즉 아브라함 등장 이전의 가나안 시대로서 저희들이 공부했습니다. 두 번째 시기가 바로, 어, 중기 청동기 시대인데, 이때가 주전 이천 년에서 대략 천오백오십 년까지 바로 이 시기에, 에, 바로 아브라함부터, 어, 요셉까지 이어지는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이어지는 족장 시대를 공부했죠. 그 세 번째 시기가 바로 후기 청동기 시대입니다. 주전 천오백오십에서 천이백 년, 아, 시기적으로 뭐 얼마 안 되지만 이때부터 본격적 역사 시대로 넘어가면서 많은 역사 문헌들이 이제 발굴이 되었죠. 이때가 바로 출애굽 가나안 정복 시대였다. 바로 출애굽기에서 여호수아서까지에 해당하는 시기이겠죠. 그 네 번째가 바로 철기 시대, 주전 천이백에서 천오십 년, 이때가 바로 사사 시대이죠. 그 다섯 번째가 왕국 시대, 주전 천오십 년 사울이 왕으로 등장하는 때부터 주전 오백팔십육 년, 아, 남유다가 멸망하는 때까지, 뭐 하나로 왕국 시대를 딱 묶었지만은 성경에서는 아마 이때에 들어가는 책들이 가장 많이 있겠죠. 그 여섯 번째로 페르시아 시대, 페르시아 시대는 바벨론과 합쳐서 이제 묶은 겁니다. 그러니까 엄밀하게 하면 바벨론 페르시아 시대가 되겠죠. 이 바벨론 페르시아 시대, 이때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서 주전 삼백삼십일 년, 아, 페르시아가 알렉산더에 의해서 멸망하는 이때까지 해서, 어, 페르시아 시대로 살펴봤고요. 어, 저희가 역사 드라마인 성경 구약편 강의에서는 일 번부터 육 번에 해당하는 시기를 공부했죠.
어, 우리가 이제 신약편, 이제 중간사편과 신약편은 바로 칠 번부터 해당하는 시기일 텐데, 칠 번 이제 헬라 시대 주전 삼백삼십일 년, 예, 알렉산더 등장부터 아, 주전 백육십칠 년, 바로 이때가 언젠가 바로 마카비 혁명이 일어난 때입니다. 마카비 혁명, 이때를 헬라 시대라고 하고, 그다음에 팔 번 아, 주전 백육십칠 년에서 주전 육십삼 년까지 마카비 혁명에 의해서 마카비 왕조가 탄생하죠. 하지만 그 마카비 왕조가 주전 육십삼 년 폼페이우스, 로마의 폼페이우스 장군에서 멸망할 때까지를 팔 번 마카비 시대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구 번 이제 로마 시대, 이것은 이제 주전 육십삼 년부터 주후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에 의해서, 어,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는 밀라노 칙령이 발표되는 이때까지를 로마 시대로 이야기했고요. 우리가 살펴보는 이제 신약시대, 신구약 중간사 시대는 칠 번부터 팔 번, 구 번의 일부가 되겠죠. 아, 주 삼백십삼 년까지 갈 건 없고요. 신약시대는 대략, 아, 주 칠십 년 성전이 파괴되는 뭐 그 시점까지가 신약시대이고, 그 이후는 저희들이 세계사 and 교회사, 아, 컨셉에서 계속 따라가면서, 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번 이제 시기가 언젠가 바로 비잔틴 시대죠. 비잔틴 주후 삼백십삼 년부터 주후 육백삼십팔 년까지. 비잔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로마가 이제 기독교의 옷을 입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육백삼십팔 년 이때부터, 어, 천구십육 년까지 십일 번 초기 아랍 시대가 되죠. 아, 주전, 주 육백삼십팔 년에 이 이스라엘 땅이 아랍, 아랍의 통치를 받게 되죠. 아, 그리고 십자군이 이제 유럽에서 몰려오면서 주후 천구십육 년에서 천이백구십일 년까지 대략 이백 년의 시간이 에, 십자군 시대 일 차에서 한 구 차까지 이어지는 십자군 시대가 펼쳐집니다. 아, 그리고 십삼 번 후기 아랍 시대 주 천이백구십일 년에서 천오백십칠 년까지 대략 삼백 년의 시간이 바로, 어, 후기 아랍 시대입니다. 그래서 십자군 시대를 전후로 해서 초기 아랍 시대 십일 번, 그 십삼 번 후기 아랍 시대 이렇게 나누게 되겠죠. 그 십사 번 오스만 터키 시대 주후 천오백십칠 년에서 아, 천구백십칠 년까지 대략 한 사백 년의 시간이 이스라엘은 이제 오스만 터키의 제국의 영토 안에 포함되는 이제 시대였다. 그리고, 어, 십오 번 영국 위임 통치 시대 주후, 에, 천구백십칠 년에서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건국할 때까지죠. 그 십육 번 현대국가 이스라엘이 시대, 그래서 주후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오늘날까지 아이엔지로 이어지고 있는데, 저희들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한 이러한 그 이스라엘 역사 통사를 한번 쫙 살펴봤는데, 성경 시대부터 해서 오늘날 현대국가 이스라엘까지 이어지는 이 시기를 저희가, 아, 성경 스토리와 함께 그 시대의 근동 역사, 더 나아가서 이제 성경 이후의 시대, 시대는 교회사 스토리와 함께 세계사를 함께 쭉 이렇게 역사를 이렇게 통사식으로 따라가는 그런 컨셉의 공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중간사편 강의인데요. 자, 이미 책으로 나와 있죠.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구약편 세 권, 그리고 신약편 세 권이 이제 이미 출간되어 있습니다. 여섯 권이 이제 한, 하나로 묶여가지고 세트로 이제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뭐 이야기 삼국지처럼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역사를 성경 스토리와 함께 그 당시에 근동 세계사를 함께 에, 뭐 언급하면서 이제 따라가는 이제 에, 그런 책인데, 아, 우리가 이제 공부하려고 하는 신약편 이것은 이제 총 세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일부가 바로 주전 삼백삼십일 년부터 주 사 년까지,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등장하는 때부터 헤롯 대왕이 죽는 때까지, 그러니까 일부는 거의 신구약 중간사에 해당하는 시기이겠죠. 아마도 이 중간사와 관련된 그 책에서는 가장, 어, 좀 다, 디테일하고 또 자세하게 이제 기록되어 있는, 그리고 굉장히 쉽게 평이하게 이제 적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굉장히 우리가 신구약 통독 그 프로그램에서 신구약 중간사를 이렇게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 책은 이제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이 부가 이제 주 사 년, 주전 사 년부터 주 삼십 년까지, 즉 헤롯 대왕이 죽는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는 때까지, 죽으시는 때까지, 어떻게 보면 사복음서의 시기가 바로 이제 이 부가 되겠죠. 제삼 부는 이제 주 삼십 년부터 칠십 년까지, 아, 초대교회 탄생하는 때부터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때까지, 이렇게 해서 이미 책, 세 권의 책이 출간되어 있습니다. 아, 책으로 따지면 일부에 해당하는 시기가 우리가 요 중간사, 아, 일 년에 끝내는 중간사 관통 이 부분에서 매주 목요일마다 앞으로 공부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 이 부, 삼 부에 해당하는 것은 매주 화요일마다 이제 일 년에 끝내는 신약 관통 그 시리즈에서 계속 한번, 아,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중간사 부분, 예, 중간사 부분, 이제 말라기에서 어, 마태복음 그 사이의 시간, 대략 사백여 년의 시간을 이제 건너뛰죠. 어, 보통은 이제 페르시아 시대에서 로마 시대로 그냥 직행하기도 하지만, 자, 그렇게 하면 상당히 이제 곤란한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엄청난 공백, 공백을 초래하는데, 우리는 이때 시기를 이제 뭐라고 하는가? 이제 신구약 중간사 또는 신약 성경 배경사라고 하죠. 이때에 해당하는 이제 역사는 주로 이제 그리스 역사, 그리고 그리스에 맞서서 분연이 일어났던 유대인들의 왕조, 마카비 왕조의 역사, 뭐 이런 것들인데, 아, 이런 것들은 이제 신약 성경을 이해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종교적, 사회적 배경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이제 페르시아 시대에서 이제 로마 시대로 직행, 그러니까 중간사 부분을 그냥 공부 안 하고 바로 건너뛰게 되면은, 예를 들어 이런 질문이 있죠. 바리새파, 사두개파, 열심당 이런 것들이 이제 구약 시대는 전혀, 구약 성경에 전혀 언급이 없다가 갑자기 이제 사복음서 읽으면서 바리새파, 사두개파, 뭐 열심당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듣죠. 이게 도대체 뭔가, 이런 배경을 알려면은 바로 이 중간사에서 특히 마카비 혁명과 관련된, 마카비 왕조와 관련된 그 시대 배경을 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수전절은 무엇인가? 자, 레위기 이십삼 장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제정하신 일곱 개의 절기가 있죠. 아, 바로 유월절, 뭐 초막절, 뭐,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대속죄일, 나팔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수전절은 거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수전절은 바로 마카비 혁명과 관련된 그 그걸 통해서 제정된 절기인데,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수전절에 솔로몬 행각을 거니시는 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뭐 그런 것들도 이해하려면은 수전절, 뭐 히브리어는 하누카라고 하죠. 아, 이 수전절의 배경 이런 것들도 이제 알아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사복음서와 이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굉장히 복잡한, 예, 헤롯 패밀리, 헤롯 가계의 역사도 우리가, 아, 이 중간사를 알아야만, 아, 이해할 수 있는데, 이 헤롯 패밀리, 헤롯 왕조라고 하죠. 헤롯 왕조는 그의 아버지 안티파터부터 따지면 총 오 대에 걸쳐서 five generation, 적지 않은 시간이거든요. 백오십 년 이상 유대 땅에 이제 통치자로 군림했던, 물론 그 배후에는 바로 이제 로마 황제, 로마 황제가 이제 이 든든한 후원 역할을 했죠. 그럼 왜 이 로마 황제들은 이 헤롯 패밀리를 이제 유대 땅에 통치자로 세웠는가? 또 이 오 대에 걸친 이 헤롯 패밀리의 역사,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복음서와, 아, 특히 사도행전, 특히 서신서 끝나는 이 신, 신, 신약성경 전체 역사에 걸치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정치적 배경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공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또 중요한 게 뭡니까? 이방인의 사도 바울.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당, 이걸 질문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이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라고 하면은 바울이 어디에서 전도했습니까? 아, 회당에서 전도했죠. 회당. 그 회당에는 누가 있습니까? 이방인이 있습니까? 유대인이 있잖아요. 유대인. 아, 만약에 사도 바울이 진짜 이방인의 사도라고 하면은 이방인들, 이방인들이 몰려있는 곳은 어디인가? 포럼, 포럼 이런 곳이거든요. 시장, 만남의 광장, 포럼 이런 데 가서 전해야 되는데, 자꾸 회당 가서 이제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과 충돌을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또 유대인들은 막 도시락 싸들고 막 원정 막 박해하러, 원정 핍박하러 다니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바로 어, 바울이 과연 이방인의 사도인가, 어떤 면에서 이방인의 사도인가, 뭐 이런 것들을 이해하려면은 어, 바로 이 사백 년에 걸친 신구약 중간기 역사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좀 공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신구약 중간사를 디테일하게 공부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펼쳐지는 신약 성경을 더 심도 있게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침묵기, 흔히 이제 신구약 중간 시대 이때를 이제 침묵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때는 아이러니하게도 역사적 기록들이 봇물처럼 쏟아지던 시기였다. 많은 개신교 성도들의 외면을 받는 시기가 바로 이 사백 년에 걸친 이 중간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지 않으셨죠. 유대 히브리 선지자들을 잠시 쉬게 하고 이제 침묵하게 하고, 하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셨다고 해가지고 나도 침묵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침묵기, 이, 이, 이 히브리 선지자들이 침묵하는 이 기간 동안에 굉장히 출중한 역사가들이 출현해서 이 시기는 굉장히 풍성한 역사적 기록들이 봇물처럼 쏟아지던 시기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역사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헤로도토스의 그 히스토리아 역사, 그리고 투키디데스의 어떤 그 펠로폰네소스 역사, 전쟁사, 그리고 플루타르코스의 뭐 영웅전, 그다음에 폴리비우스의 역사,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이 들어보셨죠? 오, 요, 요세푸스, 요세푸스의 유대인 전쟁사, 유대인 고대사, 뭐 이런 책들이 다 이 시기, 이 중간기 시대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겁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이 진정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우리가 고백한다면, 우리의 신앙이 그렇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어, 이런 세상 역사가들도 하나님이 장중에 쓰시는 도구임을 인정해야 되겠죠. 역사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히브리 선지자들은 잠시 쉬게 하고 침묵하게 하고, 또 그리스의 그 역사가들을 통해서 어, 세상 역사를 이제 기록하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기, 이 중간기의 그 역사는 어, 어떤 뭐 인문, 교양 차원이 아니라 어떤 또 하나의 성경이라는 관점에서 진지하게 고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이제 앞으로 공부할 텐데, 바로 그, 그 정치적, 역사적 이런 배경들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앞으로 이 중간기 역사를 따로 떼어서 일 년에 끝내는 이제 중간사 관통이라는 이제 제목으로 해서 매주 목요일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인들을 통해서 역사를, 그리고 신화를, 그리고 철학을 또 펼쳐나가시는데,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심도 있게 한번 좀 우리가 성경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선에서 최대한 디테일하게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은 이제 첫 시간으로 어, 중간사 관통 첫 시간으로서 우리가 신구약 중간기 역사를 심도 있게 좀 공부해 보아야 할 이유, 이런 것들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첫 시간 오리엔테이션 강의로 꾸며보았습니다. 다음 본격적으로 이제 알렉산더의 등장부터 시작되는 중간기 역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